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AMD 라이젠 9600X 프로세서를 파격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작업 처리 능력으로 어떤 일이든 척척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44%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PC 경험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AMD 라이젠 5 5600X 프로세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과 놀라운 효율을 자랑하며 74%의 파격적인 할인으로 최고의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고 더욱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AMD 라이젠 5 9600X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CPU를 파격적인 할인율로 만나볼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와우! 최신 기술력으로 탄생한 AMD 라이젠 9600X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을 50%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AMD 라이젠 R5 9600X CPU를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로 설계되어 더욱 빠르고 쾌적한 컴퓨팅 경험을 선사합니다. 뛰어난 성능의 CPU와 쿨러가 포함된 정품.